자, 저렇게 팔아 올렸잖아요. 왜 올려요?
모델님 얼굴이 덜 예쁘게 나올까?
그 너무 기술적이잖아. 그럼 할 이유가 없죠.
울지 마.
자, 어제 어땠어요?
잘하시지 않았어요? 네.
잘했는데 너무 사진에 이거 어떻게 하지? 약간 그런 느낌의 뉘앙스가 있었어가지고 그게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긴장을 좀 안 하길 바래요. 그래서 지금은 차홍 그 본점 가고 있습니다.
시아님과 드디어 처음으로 뵙는 날입니다. 지금 얼굴 안 나오게 이렇게만.
아, 처음 뵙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좀 약간 퇴폐미? 약간 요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플래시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그 소통할 때 저는 마태님이 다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모르는 게 많았잖아요. 생각보다 제가 다 책임을 져야 되더라고요. 어제도 컨셉 하나 촬영하고 왔는데 전 마태님이 많이 도와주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로 진심으로 저를 키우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약간 공개.
<laughs> 오, 비비 같아. 화장 이런 거 고르길 너무 잘했다. 눈에 점 찍기도 너무 잘했다. 이걸로 못 찍으면 진짜 내 탓이다.
안녕하세요.
거의 다 됐어요, 형님.
좋은가요?
기대가 돼요. 왜냐면 오늘 시아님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아, 진짜요?
메이크업도 이런 누디한 거 처음 해보시네요.
네.
네.
이렇게까지.
이런 거 쓰시면 안 된다고. 저희 마태님 그거 뒷담화하고 있었어요.
아니.
아, 그래요?
그 뭐지? 아, 이거 사진 보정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안 찍어줬으면 좋겠다.
아.
아니. 여기 점 찍었어요.
아.
대박이죠? 바지 어디서 나신 거예요, 마태님?
아, 그래요?
아니, 수영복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비 오니까 이제 빗속으로 바로 뛰어들게.
네, 제 일상복입니다.
오.
오, 좀 닮아지는 것 같아요.
비비랑요?
CC 정도 돼요, 지금.
CC?
우와. 아, 좋은데요, 오늘?
저희는 약간 오면 안 될 때 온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림이 좀 웃기긴 하죠. 이렇게 덩그러니.
네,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니까.
우와, 우와. 스튜디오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다. 여기 완전 초록초록. 요렇게 다 초록이에요. 어머, 여기 공간 너무 예쁘다. 그리고 빛이 든다. 너무 예쁜데요?
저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네.
무서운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디즈니 노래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되죠. <laughs> 꺼달라고 하면 되죠.
<laughs>
꺼달라고.
아, 맞아요. 노래.
나 깜짝 놀랐네.
파란색 좋은데요? 약간 입술이 누디해서 이게 잘 받을 것 같긴 하다. 확 약간 대비되는 느낌으로. 색감이 요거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마태님이 말씀하신 다과도 시켜놔서 1시 25분 도착 예정이라고 뜨네요. 창문도 어떻게 잘 예쁘게 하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오히려 날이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저희 네.
자, 생각을 해봅시다. 비가 오면 야외랑 실내랑 노출 차이가 극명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통 해가 떨어질 때 사진을 찍으면 날아가요.
네.
근데 이런 날은 이렇게 그냥 세워두고 찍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depth나 표현하기 좀 쉬워요.
네.
이걸 잘 고려해보세요. 자, 어제 망했거든, 제 생각엔.
네.
뭐가요?
어제 촬영을 했는데 100만 원을 공중분해.
어제 한 번 했는데.
<laughs> 어제는 너무 그 사진을 제가 다 봤어요. 다 봤는데 결과물 어땠어요?
네. 아쉬운 게 저는 레퍼런스 느낌이 좀 덜 나서 아쉬웠거든요.
네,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난이도가 좀 쉬운 편이에요. 레퍼런스가 on camera 플래시를 활용하거나 이제 작은 광원으로 친 거고, 작은 광원을 쳤기 때문에 그림자가 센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미지가 세고, 그래서 의상도
네. 네.
주무시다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이분은 주무시다 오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럼 그걸 어떻게 표현할 건지, 그 디렉팅 어제 하나도 안 하더라고.
네. 네.
그래서 사진에 그게 느껴졌어. 원래 카메라로 사진을 찍잖아요.
네. 아, 네. 맞아.
그러면은 카메라 뒤에 있는 사람이 찍혀요.
못했던데. 네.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지녔는가.
네.
사진 딱 보니까 어? 이 사진 찍은 사람? 당황했네?
아, 진짜요? 네, 디렉팅 잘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당황하지 않고 어디서 찍을지. 어제는 거의 한 개밖에 안 찍었거든요.
어디서 찍을지. 네, 맞아요.
그 3시간 동안 한 장만 딱 건졌어요. 한 장 찍으러 간 거 아니잖아요, 저희.
네.
그래서 오늘은 A컷을 5장까지 뽑아봅시다. 컨셉별로.
아, 갑자기.
지금 바로 들어가나요? 나 이럴 때 뭐부터 해야 돼요?
정확히 보자면은 오늘 찍고자 하는 컨셉이 레퍼런스가 있잖아요.
네.
그럼 동선을 짜야죠.
네. 동선을 짠다.
네, 여기서 찍고 여기서 찍고 여기서 찍고 여기서 찍고 여기서 찍어야겠다.
네. 그거 이제 머릿속에 그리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쵸. 그래서 동선별로 조명을 어떻게 쳐야 되겠다. 이 배경이랑 그 의상이랑 매치해서 어느 컬러가 얼마나 들어가고 가장 키 컬러가 뭐고, 그러니까 블루는 뭐가 필요해. 이 사진에 왜 색깔이 4개밖에 없겠어?
심플하게 하려고.
아니죠.
옷을 강조하려고?
4개밖에 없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왜 노란색이 있겠어?
너무 단조로울까봐? 무늬를 넣으려고?
아니죠. 보색이잖아요.
아.
아, 약간 쫄았어요, 오늘. <laughs> 처음으로 <laughs> 오늘 마태님 채널에 나와서 약간 살짝 기가 죽어 있습니다. 약간 세빈님이랑 뭐 이렇게 같이 동기화된 느낌이어서 같이 혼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약간 덤앤더머 같나요? <laughs> 저희 계속 마태님 말씀하시고
<laughs> 네, 하고 이제 어떡하죠? 아니야, 오늘은 어떡하죠를 말하지 않겠어. 여기서 시작해볼까요? 그 조명 어떡하지? 이거 뭐예요, 얘가? 얘랑 얘랑 뭔 차이예요?
조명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이게 가운이 작은 거라 하셨죠?
네.
그럼 이대로 쓰면 되나요?
뭐 안 될 건 없죠.
그러면요? 될 것도 없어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이지?
<laughs>
어? 야!
오늘 시켜놨습니다.
야!
오는 길에 차에서 열심히 또 다이어트 그런 거
다가 좋아요. 아니 뭐냐?
단백질 쿨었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욕심나가지고 시킬 수밖에 없었어. 네, 일단.
그럼 이제 여기서는 다시 어울리는 컨셉이 없어요, 여기는.
네.
근데 어울리는 게 있다고 치자면 이 여기 느낌이 이게 다 무슨 색이에요?
네. 노란빛?
노란색이죠.
초록? 네.
그래서 노란색이랑 파란색이랑 무조건 어울려요.
보색끼리가 원래 좀 잘 어울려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하시면서 찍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모델분이 배가 고프다는 거예요.
네. <laughs>
뭐 드세요? <laughs> 왜 들킨 것 같아?
좋은데? 방금 좋은데요?
뭐 들키셨나요?
지금 그 감정을 기억해 놓으시면.
시작하시죠.
네.
세빈아, 잘 찍어줘야 된다. 꼭.
자, 한번 찍어볼게요. 대표적으로 머리카락. 좋아요.
자, 그리고 어제 컷수가 너무 적었어요.
아, 그래요? 제가 이거 좀 셔터를 그럼 많이 안 누르는 편인가요?
네, 100컷 미만이더라고요. 디지털로 그렇게 찍는 사람 좀 오랜만에 봅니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조금 더 호흡을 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하고 머리카락 조금 더 이렇게 끌어와서 얼굴 좀 더 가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도 살짝 가려도 될 정도로. 아, 좋아요. 얼굴에 웃음기 빼고.
시아님 어디가 이쁘세요? 왼쪽이 이쁘시죠?
네, 왼쪽이 예쁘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조명 치는 순간 오른쪽에 들어갑니다, 조명이.
네.
왜? 조명이 내 기준 왼쪽에 있으니까.
네. 네. 그럼 이쪽에서 한번 약간 헝클어진 느낌 나가지고. 그래서 근데 제 얼굴 예쁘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은데요?
좋은데요? 이 정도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고개 살짝 들면 이런 느낌. 좀 더 나른한 느낌? 아, 뭔가 좀 아쉬운데, 구도나 이런 거.
아쉬우면 빠르게 많이 시도하세요.
네. 빠르게 많이. 그러니까 이쪽 발 살짝 더 펴볼까요? 둘, 셋. 어떻게 찍지? 오늘도 또 망하나? 와, 진짜 큰일 났다.
자, 그리고 지금은 그냥 찍으면 안 돼요. 이걸 왜 찍는 거예요? 이뻐 보여서? 안 돼요.
컨셉이 있다는 게 혹시.
명확하게 있겠죠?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뭐 버버리 의상을 잘 돋보여야 되고 비비의 느낌이 잘 살아야 되고, 근데 비비의 느낌을 이 작가는 이렇게 해석을 하신 거겠죠.
네. 네.
그러면은 시아님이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다, 자기한테 연출이라던가 그런 거 포즈라던가 그런 것들을 잘 명확히 해주면 좋죠.
뭔가 감정이 느껴지는 사진 이런 걸 더 원하신 건가요? 딱 봤을 때 인상이 좀 더 깊을 만한?
그쵸? 예쁘기만 하면 요즘은 AI가 다 해줘요.
네, 그러면
그쵸, AI가 확실히 예쁘니까.
<laughs> 이제 두 번째죠.
네.
여기서도 비슷하게 찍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서서 하나, 둘, 셋.
자, 저렇게 팔을 올렸잖아요. 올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올려요?
약간 더 헤드룸은 비었으면
자, 기술적으로 생각하지 말고요. 이유.
여기를 줄이고 싶은데 밑으로 내려가면 모델님 얼굴이 덜 예쁘게 나올까?
그 너무 기술적이잖아.
그럼 이 설명을 쉽게 해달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연출, 감정. 왜 팔이 위에 있어야 되나? 이건 방어잖아요, 사실.
네. 방어의 감정을 살리려는 이유로 하라고요, 구도를?
자신감 있게 설명하세요, 자신감. 아니요, 팔을 높였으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세빈 씨가.
그럼 구도를 어쨌든 네, 네. 그러니까 구도가 감정 때문이 아닌데요? 그럼 방금 한 게?
그럼 할 이유가 없죠.
그럼 감정에 의해서만 지금 구도를 잡으란 말씀이세요?
그쵸, 감정 제일 중요한데.
아니 근데 아까 또 어디 프레임은 꽉 차야 되고 이런 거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감정으로 인해서 그 프레임이 차는 거예요.
응? 뭔가 감정보다는 그냥 인물의 감정보다는 그냥 그 사진의 감성 정도까지였던 것 같아요. 글쎄요, 그런 사진을 많이 안 찍어봐서 그런가? 엄청 감정이 담긴 그런 사진을 찍을 일이 별로 없어서.
울지 마.
그러니까 어떤 말씀인지, 그러니까
오케이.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자, 지금 기분이 어때요? 지금 이 컨셉을 찍는데 컨셉 자체에 대한 감정이나 그 기분이 어떤 감정을 뉘앙스로 깔고 있는지.
네. 청초? 편한? 나른? 네.
그런 편안한 걸 느끼고 싶으면 오히려 여기 있는 아니죠.
실제로 딱딱한 바닥밖에 없으니까 좀 그런가?
그쵸. 그럴 거면 저기 안 있던지 오히려. 자, 그래서 저기랑 연장돼서 생각해 봅시다. 저기도 무슨 느낌이었어요?
갈망, 답답함.
그쵸? 그럼 여기서도 그걸 기저로 깔고 디렉팅을 해야죠. 그 포즈에 대한 이유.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누워가지고 옆모습 보이고 다리 세우고 팔은 카메라 쪽 이렇게 뻗는 걸로 해볼까요? 그렇게 하면 또 왼쪽 얼굴이구나, 맞죠? 네, 누우시고 팔을 카메라 한 이쪽 사선으로 손등 보이게 뻗어볼까요? 불만이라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촬영장에 시안을 많이 붙여놓으면 좋다든지 가이드를 조금 더 잡아주시면 좀 더 제가 촬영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을까. 예산에 다과나 식비도 포함이다 라고 하랬으면 제가 아, 시켜놓는 거 내 역할이구나 하고 시켜놨을 텐데 어제 그래놓고 저보고 감점을 하시니까 이게 맞나. 살짝 조금 더 이쪽으로 들어와 주실 수 있어요? 여기 창문이 걸려가지고. 네, 좋아요. 그리고 한번 자기 다리 쪽 한번 봐볼게요. 내 다리 약간 구경한다는 듯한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선생님 속도가 느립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실 아무 말이 없어서 조금 이렇게 해도 되는 게 맞나? 왜냐면 가만히 한 포즈로 어떤 디렉팅 없이 계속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뭔가 내가 사진 찍는 느낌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제가 사진을 진짜 못 찍거든요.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얼굴이 싹 안 보이잖아요.
하나. 네.
그러면은 시선을 이쪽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역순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얼굴을 이렇게 탁 들어서 쳐들어서 이렇게 탁 보게 해야 이걸 안 보고 얼굴을 보게 돼요.
네. 네.
왜냐면 나 눈을 마주치고 있으니까.
네.
눈을 다른 데 보고 있으면 여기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럼 약간 무좀 광고 같은 거잖아요.
아, 네. 이거 소파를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누워볼까 봐요. 네, 팔 떨어뜨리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시체처럼 있어 볼까요, 이번에?
좀 속도 올려서.
하나, 둘, 셋.
자, 여기서도 좋은데 사진 한번 보세요.
네.
잘 나오고 있긴 해요. 잘 나오죠. 사진이 다 좋은데 세로로 찍고 있잖아요.
채우기? 네.
세로로 찍었을 때 어떻게 해야 이 선들을 지그재그로 할 수 있는가. 지금 이렇게 찍는다는 것 자체가 이거를 평면적으로 찍는 걸 포기하겠다는 거거든요.
지그재그. 네. 네. 네.
네.
평면적으로 찍으려면 애초에 이렇게 찍어야 수직 수평의 의미가 있어요.
네.
이렇게 찍으면 그게 전혀 의미가 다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 선들이 다 이렇게 향하고 있잖아요. 향하고 있을 때 저기를 다 보고 있겠죠.
네. 네.
저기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모델의 포즈를 어떻게 해야 이 구도를 이렇게 쓸 수 있을까?
네. 네. 이렇게?
그쵸? 왜 저기 있잖아. 얼굴을 아예 좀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싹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그쵸? 하나, 둘, 셋. 어딜 봐? 우리 집인데 너 왜 들어왔어? 왜 침범했어? 이 새끼 뒤질래? 막 베개 던져.
<laughs> 결과물 보니까 되게 역동적으로 되게 잘 나와가지고 행동을 시키면 모델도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동안은 감정이 풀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잘 나오나? 뭔가 제가 정신이 없어서 감정적인 디렉팅을 잘 못했잖아요. 그럴 때 아, 이런 행동 반복해주세요. 이런 디렉팅도 되게 좋겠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물론 정적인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네네.
저였으면 얘가 좀 행동을 추가하거나 원하는 구도를 얻기 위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그 상황을 주어주면 모델이 좀 더 찍기가 편해요.
네. 네.
모델이셔가지고 아시겠죠?
네.
뭐라고? 저 한번 보세요. <laughs>
<laughs> 진도. 원래 사회가 좀 이렇게 야박한 것이겠지만 마태님은 저한테 마지막에 저는 없을 거다라는 정보를 주셨으니까 나머지 정보를 얻는 건 진짜 오롯이 내 몫이구나. 떠먹여주질 절대 않으시는구나. 내가 그냥 떠서 먹어야 되는구나. 이번 나가볼까요? 여기서 약간 여백을 좀 많이 준다 해야 되나? 그렇게 찍어보고 싶은데. 웅크린 거 좋은 것 같아요. 약간 꽃도 뺄게요. 잠시만요. 뭔가 이게 중앙이 딱딱 맞았으면 좋겠어가지고 잠깐만 내려와 주시겠어요? 얘를 조금만 옮길까 봐요. 하나, 둘, 셋. 얘가 더 안 들어가나?
아, 그래도 한 3장은 건질 수 있을 것 같다? 왜냐면 중간부터 살짝 각성했어요. 뭔가 아, 이렇게 해볼게요. 약간 뭔가 강단이 생겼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저도 살짝 긴장이 풀리면서 세네 장 그래도 건지지 않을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약간 좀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약간 요런 가로로 찍었을 때 약간 요 정도 느낌 원했습니다. 귀염.
자, 이리 오실래요, 수현씨? 뛰어오는 척, 웃으면서 하하! 예, 제가 열심히 들어올게요. 자, 하하하!
<laughs> 조심하세요.
<laughs> 이렇게 넘어지면 안 되니까 천천히.
네. 아이고, 와.
이게 뭐냐면 이런 스타일.
아, 막 흔들리게요?
네,
아까 전에 거 되게 잘 나온 거 있었는데.
오, 느낌 있다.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다 애시고요.
네.
하시죠.
네. 아, 아야, 신난다.
드디어 탈출이다. 아까 봤던 데서 예! 예. 아까처럼 팔을 이렇게 옆으로 뻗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예, 신난다.
저 오늘 운동하고 있어요.
약간 한예진 배우님? 그분도 닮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CC입니다.
이 상태에서 약간 팔은 이렇게 하고 몸도 살짝 기울이는데 표정은 무표정 한번 해볼게요.
전신 찍을 거면 약간 아래에서 빠르게 시도를 많이.
네. 네. 아까처럼 여기 계시면 제가 좀 위에서도 찍어봐도 돼요?
네.
밖에서 찍을 때 저번에 야외에서 못 찍어본 그 한을 조금 풀어본 것 같기도 하고 플래시로 이렇게 하면서 찍는 것도 되게 신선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한 조금만 더 앞, 한 두 칸 정도 앞으로 나와보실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올라오셔도 될 것 같아요.
끝!
냉냉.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제보다 그래도 구도도 여러 장 시도해봤으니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괜찮았다고 생각하는 샷이 있긴 한데 다른 분들 기준에 충족할지는 좀 애매하긴 합니다. 좀 더 A컷일 만한 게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뭔가 더 건조세됐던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전 진짜 안 되지 않을까요? 전 진짜 안 되지 않을까요? 이거 약간 답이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마태님이 정말 화를 내면서 나가는 그런 장면을 연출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매거진을 하시는 분들한테 받는 평가라니. 네,
솔직하게 이 사진이 어떤지 크리틱 해주시면 됩니다.
저게 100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자자, 화이팅!